자, 삼 장은 이제 다짐인데 이 장 먼저 안 하고 삼 장 하는 이유는 다짐을 먼저 해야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부분이 있어서 삼 장 먼저 다루도록 할게요. 자, 다짐은 뭐냐면 이렇게 흙에 있으면 말 그대로 램머, 망치라고 하는 것으로 계속 두들겨서 위아래로 두들기면서 콩콩 떨어뜨리면서 흙을 다져주는 거예요. 자, 다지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원래 이렇게 흙 알갱이를 가까이서 봤을 때 이렇게 잘 정리 안 돼 있고 흐트러져 있던 흙들이 이렇게 일, 질서정연하게 잘 모여 있으면서 이 사이사이 빈 공간이 줄어들어요. 빈 공간을 뭐라 했었죠? 공극이라 했죠. 공극이 줄어들면서 더 많은 흙이 같은 공간 하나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짐을 하게 되면 공극이 줄어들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밀도는 올라간다. 자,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자, 다짐이라는 것은 다지면서 그 흙 사이사이 빈 공간, 공극을 줄여주기 때문에 공극비는, 공극비 이는 줄어들고 서로 잘 모이기 때문에 뭐가 높아져요? 밀도가 높아진다. 즉, 더 조밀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짐 시험, 다짐 시험이라는 것은 얼마나 다짐이 되었는지, 얼마나 공극비가 줄어들었는지를 보는 건데 그 방법에는 원래 총 다섯 가지가 있어요. A 방법부터 E 방법까지. 근데 표준 다짐, 가장 기준이 되는 다짐은 A 다짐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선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면 이런 보통 모든 시험은 거의 다 원기둥이에요. 얘를 흙이라고 했을 때, 자, 흙이 그냥 처음부터 원기둥 모양으로 나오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통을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안에 빈 공간, 빵 반죽 넣는 틀처럼 얘를 몰드라고 합니다. 틀이에요, 틀. 자, 아무튼 이 몰드 안에다가 흙을 땅이나 아니면 준비된 흙을 이렇게 삽으로 퍼서 여기 조금씩 넣어줘요. 근데 한 번에 꽉 채우는 게 아니라 한두 번씩 나눠서 해줍니다. 이거 처음에 삼분의 일만 채워요. 처음에 일 층만 채우고 나서 뭐를 가져오냐면 망치, 다짐기계, 램머라고 합니다. 이렇게 마늘 빻듯이 쿵쿵 여기서 위아래로 떨어뜨려서 다져주는데, 자, 이 다지는 다짐 기계 램머의 무게는 이 점 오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한 층당 다질 때 얘는 몇 회씩? 이십오 회씩 다집니다. 즉, 흙을 일 층 넣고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망치 램머로 이십오 회 다져요. 때리는 거예요. 자, 근데 때릴 때 그냥 막 때리는 게 아니라 여기부터 삼십 센티미터 올라간 높이에서부터 시작해요. 그걸 낙하구라고 합니다. 낙하시킨다 해서. 자, 삼십 센티미터부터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보면, 자, 이러한 몰드 안에다 흙을 집어넣는데 처음에 세 번 나눠서 집어넣어요. 처음에 일 층 집어넣고 망치, 램머로 두들기는데 얘가 몇 킬로라 했죠? 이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떨어뜨리는 높이가 몇? 삼십 센티미터. 자, 그래서 몇 번 다진다? 이십오 번 다지고 나서 두 번째 층 또 넣고 이십오 번 다지고 마지막 세 번째 층 넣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얘를 다 다지고 나면 단단해져요. 그래서 이 틀, 이제 빵 반죽 되듯이 이런 틀에서 꺼내면 그제서 이렇게 흙의 모양이 원기둥 모양으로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그때 몰드 안지름, 여기 원 모양 있죠? 여기 지름이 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짐 시험 방법에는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A 방법만 반드시 아셔야 해요. 램머 무게 이 점 오 킬로그램, 십 센티미터 세 번 삼 층으로 나눠서 다지고 한 층당 이십오 회, 그리고 떨어뜨린 높이 삼십 센티미터. 왜 알아야 하냐면 다짐 에너지를 이걸 이용해서 구할 거예요. 뒤에서 문제 하나 구해보겠지만, 자, 다짐 에너지는 뭐냐면요. 이렇게 흙을 다졌을 때 흙이 받는 에너지예요. 흙이 받는 에너지. 그러면 더블유알, 램머의 무게. 이 무게가 크면 클수록 당연히 에너지가 커지겠죠. 그리고 H, 낙하구 높이. 높은 데서 떨어뜨릴수록 힘이 세고 엔비는 층수예요. 몇 번으로 나눠서 다지는지 보통 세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나눠 다지면 다질수록 에너지도 커진다. 그리고 엔엘은 한 번 다질 때 다지는 횟수. 많이 다지면 다질수록 당연히 흙이 받는 다짐 에너지는 커지겠죠. 자, 그래서 보통 모든 수가 위로 가고 밑에는 부피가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풀어볼게요. 뒤에서 일단 풀어보고, 자, 그럼 이렇게 다짐 시험을 해서 나온 결과로 뭘 알 수 있냐면, 자, 이런 원기둥 모양의 흙을 만들었죠. 그럼 이 흙의 부피 V를 구할 수 있고, 그리고 흙의 무게 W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뭘 알 수 있어요? 부피분의 무게에서 습윤 밀도, 단위 무게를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일 장에서도 했죠. 자, 그리고 습윤 밀도 알면 뭘 알 수 있어요? 함수비 알면 동시에 건조 밀도도 이 공식으로 구할 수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삼 번의 상대 밀도. 아까 다짐을 하면 공극비 이가 줄면서 오밀조밀 잘 모이기 때문에 밀도는 높아진다 했죠. 그래서 다졌을 때 밀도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상대적으로 얘는 지금 밀도가 얼마나 높은지를 판단하는 게 상대 밀도고, 걔 기호는 디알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로 풀 수 있는데, 자, 보통 얘를 많이 써요. 복잡해 보이겠지만 다 뭐를 이용하냐면 감마 D max라는 건, 감마 D는 건조 밀도는 건조 밀도인데 원래 이 상태였던 흙을 완전 꽉꽉 다지다 보니까 흙이 완전 꽉꽉 차서 이렇게 흙이 꽉꽉 차면 공극비 중간 사이사이 빈 공간은 어떻게 된다 했죠? 빈 공간이 줄어들었죠. 공극비는 줄어들고 많이 모여있으니까 밀도는 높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마 D max라는 거는 이렇게 완전 많이 다져서 밀도가 높아졌다. 최대 밀도를 얘기해요. 최대 밀도 당연히 max가 최대라는 뜻이죠. 그럼 반대로 감마 D minimum 뭐겠어요? 다지기 전에 밀도가 작을 때 최소 밀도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최대 밀도, 최소 밀도, 그리고 감마 D는 그냥 건조 밀도예요. 보통 건조 밀도. 얘네 세 개를 알면 상대 밀도를 구할 수 있어요. 이건 뒤에서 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예제 일 번. 자, 어떤 점토 시료를 채취해서 다짐 시험한 결과 최대 건조 단위 무게. 자, 완전히 다졌기 때문에 이렇게 흙들이 꽉꽉 차서 밀도, 즉 단위 무게가 커진 거겠죠. 이런 상태를 감마 D max 최대 건조 단위 무게라고 비중 지에스는 이 점 육칠이래요. 자, 하나하나 구해보겠습니다. A 다짐일 때, 아까 표준 다짐 A 다짐일 때 다짐 에너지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A 다짐일 때 다시 한번 보니까 램머 무게 이 점 오, 안지름 십, 층수 삼 층, 다짐 횟수 이십오, 낙하고 삼십. 하나하나 대입해보면 램머의 무게 이십오 킬로그램, 그리고 낙하고 삼십 센티미터. 자, 그리고 다지는 층수 몇 층으로 나눈다 했죠? 이렇게 일 층, 이 층, 삼 층 나눈다 했죠. 그래서 삼 곱하기 한 층당 다지는 횟수 이십오 회를 뭐로 나눈다? 부피. 부피가 주어졌네요. 천 센티미터 세제곱. 자, 얘를 계산해 보니 숫자 값은 다짐 에너지는 오 점 육이오고 단위는 킬로그램이랑 센티미터 곱했죠. 그리고 뭘로 나눴어요? 센티미터 세제곱으로 나눴다. 자, 그래서 이 다짐 에너지 문제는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나올 수도 있으니 한번 봐두시고, 자, 그 다음 이 번에 최소 간극비. 간극비는 간극비인데 최소 간극비예요. 그럼 간극비 공식 이거 이용할 건데, 자, 간극비가 최소라는 건 아까 여기 오른쪽 그림 한번 볼게요. 다짐을 많이 하면 이 사이사이 빈 공간이 전부 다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공극비가 최소가 되죠. 그럼 공극비가 최소일 때 뭐가 최대가 되는 거예요? 반대로? 반대예요. 밀도는 최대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간극비를 구하고 싶으면 여기 감마 뒤에다가 최대값을 넣어야겠죠. 계산해 보면 건조 단위 무게 일 점 팔팔 분의 비중 지에스 이 점 육칠 곱하기 물의 단위 중량 일 빼기 일은 계산해 보니까 몇이 나오냐면 영 점 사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본식 이거는 동일해요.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갔다? 최대 건조 단위 무게가 들어갔다. 자, 그 다음에 간극률 N. 간극률 N은 일 플러스 이분의 간극비 이 곱하기 백 퍼센트. 이 변환 공식 일 장에서도 계속 암기하라고 했었죠. 그래서 일 플러스 이 번에서 구한 간극비 영 점 사이분의 영 점 사이 곱하기 백 퍼센트 하면 이십육 점 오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자, 이 문제는 이 방금 예제 일 번과 같은 형식의 문제는 많이 출제되진 않았고 어, 한번 나와봤던 거니까 개념 익히기 위해서 한번 풀어봤고, 자, 많이 나오는 형태는 이제 이 번부터 나오는 형태가 많이 나오는 형태예요. 볼게요. 자, 현장의 건조 단위 무게가 일 점 육이다. 건조 단위 무게 감마 D죠. 이 모래를 시험실에서 시험한 결과 최대 건조 단위 무게, 최대 건조 단위 무게가 일 점 칠팔이고 최소 건조 단위 무게는 감마 D min에서 일 점 사육이 나왔습니다. 그때 물음에 답하는데 일 번 문제가 상대 밀도예요. 아까 상대 밀도 공식 보니까 최대 밀도, 최소 밀도, 건조 밀도 세 개 다 알아야 된다 했죠. 자, 보통 앞에 공식을 사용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 이걸 많이 사용해요. 최대 건조 밀도, 최소 건조 밀도, 그냥 건조 밀도. 자, 하나씩 대입해 보면 자, 최대 건조 단위 무게 일 점 칠팔, 가장 큰 거죠. 가장 큰 거에서 뭐를 빼요? 가장 작은 최소 건조 단위 무게 일 점 사육을 먼저 빼고 그 다음엔 그냥 건조 단위 무게 일 점 육이에서 가장 작은 일 점 사육을 빼줍니다. 곱하기 감마 D는 건조 단위 무게죠. 일 점 육이분의 가장 큰 거 최대 건조 단위 무게 일 점 칠팔 곱하기 백 퍼센트 하면 답은 몇이 나오냐면 오십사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자, 그럼 일 번에서 이렇게 상대 밀도를 구해보니, 구해보고 나니 이 번에서 지금 현재 상대 밀도 상태를 판정해 보래요. 자, 이 표는 어, 시험에선, 시험 볼 땐 주어지지 않고 여러분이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데, 밀도가 작다는 건 흙들이 잘 안 모여 있고 이렇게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느슨한 상태라고, 반대로 밀도, 숫자가 클수록, 밀도가 클수록 흙들이 잘 모여 있기 때문에 조밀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방금 구한 지금 문제 같은 경우에 상대 밀도는 오십사 점 구사로 사십 퍼센트하고 육십 퍼센트 사이죠. 오십사 점 구사면. 그렇기 때문에 중간이에요. 한 오십사 점 구사면 당연히 중간 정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의 지금 이 모래의 상태는 중간 상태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 공식을 외우기가 까다롭죠. 그래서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볼 건데 어, 만약에 해도 해도 안 되면 뒤에 풀면 선생님이 외우는 꿀팁, 꿀팁까지는 아닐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쉽게 외울 수 있는 꿀팁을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기본 문제 풀고 다음 강의에서 더 심화되고 어, 시험 유형에서 여러 번 나왔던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